I guess you're back. Are you gonna tell me where you went? All the messages I sent.
네, 안녕하세요. 위너스 주식투자클럽 리딩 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제가 여기 일봉, 주봉, 월봉, 년봉, 분, 틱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잠시만요. 이게 이제 여러가지 수치가 이렇게 좀 표기가 돼 있는데 요것들 일단 깔끔하게 없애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다 기본 차트로 돌리고, 자, 이렇게 돌렸죠? 음, 년봉, 분봉, 그리고 초, 틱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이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, 일봉은 하루에 하나가 캔들이 생성이 됩니다. 주봉은 일주일에 하나가 생성이 되죠. 자, 이렇게 갖다 대면 또 표기가 나와요. 근데 이 옆쪽에 지금 나오는데 잠시만요. 요게 자, 이제 됐죠? 그리고 월봉은 그 한 달에 하나씩, 이월 일일, 삼월 이일, 사월 일일, 오월 이일, 유월 일일 이런 식으로 한 달에 하나씩. 연봉은 일 년에 하나씩이죠. 그리고 분봉은 분마다 이렇게 하나씩 생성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티, 초는 아시겠지만 뭐 초, 예, 초에 하나씩 만들어지는 캔들이고, 틱은, 어, 말 그대로 그냥 하나씩, 어, 그 말 그대로 한 거래마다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초보다 더 빠른 거죠. 예, 한 거래마다 생기는 거여서 사실 이거는 틱이 있는 이유는 프로그램을 나중에 만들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있는 거고요. 보통은 초나 아니면 뭐 분봉, 분봉까지 봅니다. 저는 일봉, 주봉, 월봉, 분봉 이렇게 네 가지를 가장 많이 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건 캔들 분석이기 때문에 그냥 일봉을 보는 것보다 좀 더 빨리 내가 예측을 하고 싶다 이러면 분봉을 보는 거예요. 근데 분봉도 뭐 육십 분봉, 사십오 분봉, 삼십 분봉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예를 들면 뭐 오 분봉을 본다, 난 단타를 칠 거다 하면은 오 분봉을 보고 얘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예측을 해서 이제 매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. 어, 그래서 요것들을 여러분들이 장중에 주가가 움-, 주식 주가 움직이는 거 보고 일봉, 주봉, 월봉, 분봉 중에 뭘 보고 매수를 해야 예, 정확하게 매수를 할 수 있을지 판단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예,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 눈에 익으실 거예요. 그리고 뭘 제일 많이 봐야 되는지도 느낌이 빡 올 겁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, 제 생각에는 일봉을 가장 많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일봉이 만족스러울 때, 예, 그때 이제 분봉을 보고, 어, 단타 차, 타점이나 이런 걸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오늘 그 요 부-, 일봉, 주봉, 월봉, 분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캔들이 괜히 이렇게 생긴 게 아니에요. 네, 그럼 오늘 포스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r brain, 'cause I know you're on the run. I'll take the pleasure and pain, tears to my.